조금은 알 것 같다. 운이 필요할 때도 있다는 것을, 모든 계획은 틀어질 수 있다는 것을, 지는 것 또한 게임의 일부라는 것을, 끝날 때까지 끝은 아니라는 것을 이제는 조금 알 것 같다. 그것은 어른들의 세계. 피망에서 봐요.
조금은 알 것 같다. 꼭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내 계획은 틀어질 수 있다는 것을, 일찍 자는 것 또한 성공의 일부라는 것을, 끝날 때까지 끝이 아니라는 것을 이제는 조금 알 것 같다. 이것은 청년들의 특새, 라이프캐쳐 특별 새벽 기도회 여섯 시에 뵙죠.
조금씩 알아간다. 소중한 것을 버리는 법을, 나보다 남에게 집중하는 법을, 잘 나갈 때 잠시 돌아보는 법을, 이기는 것보다 즐기는 법을 이제는 조금씩 알아간다. 이것은 어른들의 세계. 피망에서 뵙죠.
조금씩 알아간다. 소중한 잠을 버리는 법을, 나보다 주님께 집중하는 법을, 잘 나갈 때 더 기도하는 법을, 피하는 것보다 즐기는 법을 이제는 조금씩 알아간다. 이것은 청년들의 특새 라이프캐쳐 특별 새벽 기도회 비전홀에서 뵙죠. 이것은 청년들의 특새.
다시 이것은 그대로. 이것은 청년들의 특새.
이것은 청년들의 특사. 예, 다시 하겠습니다.
시작.
이것은 청년들의 아 이것은 어, 왜 이러지?
어허, 이것은 어허.
이것은 이것은이잖아요.
어, 이것은 어.
이것은이 답이잖아요. 이것은 이것은이 답이죠? 이것은 어, 왜 이래? 왜 이러지? 이것은 이것은 이것은.
이것은 이것은.